빠라빠라빠 빠라빠라. 안녕하세요. 누워서금먹기 누금입니다. 오, 오늘 설날이에요. 당일. 미쳤나봐요. 세배 드리러 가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 가지요. 그래서 지금 그물 캐러 왔는데, 자, 오늘도 금뚝배기님이랑 같이 왔습니다. 동탐 오늘도. 자, 지금 오전에 일찍 왔어요. 왔는데 포인트 찾느냐고 여기저기 막 다니다가, 막 포인트 찾느냐고 여기저기 다니다가 결국은 지금 이제 시작합니다. 포인트 결국 못 찾았어요? 많이 나오는 데가 그렇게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냥 매번 하던데 그곳으로 왔는데, 자, 지금부터 또 시작해 봐야죠. 근데 벌써 10시 반이에요. 오늘은 좀 빨리 가야 되기 때문에 점심을 좀 빨리 먹을 거예요. 자, 그럼 오늘은 어떤 맛있는 것으로 준비했는지 한번 보시죠. 자, 준비하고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뿅! 자, 바라바라바라밤. 자, 오늘은 뭐냐, 라면 부시러기가 있어. 그쵸? 자, 미리 이거를 해왔어요. 양념을 만들어 왔어요. 양념을 붓고 오늘 뭐 할 거냐면, 딱 보니까 느낌 와요? 뭐 할지? 오늘은 떡볶이. 맛있는 떡볶이. 떡볶이인데 떡이 없어요. 오뎅만 있어요. 그리고 정확히 이야기하면 떡볶이는 아니고요, 쫄볶이. 쫄볶이. 따라라라라. 자, 여기 이렇게 다 준비해 왔습니다. 그냥 넣기만 하면 되죠. 뭐 간단해요. 뭐 요리는 대충대충 간단하게. 내가 파를 집어넣고, 파 넣고, 오뎅, 오뎅.
어묵. 근데 이게 오뎅이 한국말인지 어묵이 한국말인지 모르겠어요. 한국말을 써야 되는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 한번 끓여줄 거예요. 끓여준 다음에 이게 미리 방금 한번 삶아놨어요. 면을 여기다 다시 투하해서 먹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 다 하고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뿅! 자, 마구마구 끓고 있어요. 오예! 자, 이제 이거 해놓은 면 투하. 해놓은 면 투하. 으아! 어이, 탈출하려 그래. 자, 면 투하 시켰고요. 그러면 치즈가 빠질 수가 없죠. 치즈 송송송 뿌려주고 팍팍팍팍팍. 자, 충분히 뿌려주고요. 치즈가 다 녹았어요. 다 녹았어요. 이제 한번 먹어봐야죠. 자, 여기 <laughs> 라면은 빠지면 안 돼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무조건 끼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지금 냄새가 기가 막혀요. 비주얼 죽어요. 좀 이따 뵐게요. 예, 스타트! 와, 비주얼 맛이 갑니다. 오늘 최고예요. 아, 오늘 최고예요. <laughs> 또 부끄러움은 나의 몫인가. 자, 그럼 먹어볼게요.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냠냠냠냠냠냠. 배고파. 진짜 배고파요. 아침 원래 안 먹고 나오니까.
아,
<laughs>
아, 맛있다.
아이, 잘생긴 친구가 또 머리를 헤어를 또 바꾸고 왔어요. 더 잘생겨졌어. 아, 오늘도 모자이크를 해야 되나?
아니에요.
<laughs>
아, 맛있게 드세요.
네, 짠.
짠. 오. 음.
먹어, 먹어, 먹어.
아, 와, 진짜 맛있다. 아,
역시 치즈가 들어가니까 더 맛있어.
이거 파 진짜.
근데 이게 파도 되게 맛있어.
파 진짜 맛있는데요?
나중에 고기 구울 때 그 파를 구워서 먹잖아요. 적정 온도로 한 10분 정도 구우면 여기서 파도 육즙이 나와요. 그 기가 막힙니다. 그 끝내줘요.
어우, 근데 파 진짜 맛있다.
아, 그럼 오늘도 빠질 수 없죠. 뭐라고요? 이제 다 알죠? 맑은 물.
말.
아, 근데 이거 위하여를 <laughs> 어떻게 한번 해야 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없는 거야. 그래서 그냥 내 걸로 할까? 뿅! 이걸로? <laughs> 한잔 할까요?
뿅.
뿅! 이거 <laughs> 막 이런 거. 아, 또 부끄러워.
음, 네.
빨리 먹자. 짠. 역시 맑은 물.
와. 음.
우후. 김 나는 거 봐.
아, 진짜. 여기서 물 먹어도 맛있어. 아.
오늘부터 날씨가 되게 좋은가 봐요. 영상 12도까지 올라간다 그랬나?
13도.
13도.
아.
사금 캐기 딱 좋은 날이에요. 옐로우동님, 비 안 옵니다. <laughs> 너무 좋아요. 언제 한번 빨리 동참을 해야 되는데 이거 참 시간이 잘 안 맞네요.
음.
그죠?
음. 음. 또 한참 먹네.
<laughs>
음.
음. 아, 아우. 음. 아,
이렇게 야생의 맛이 좋은 거지.
네.
솔직히 이게 집에 먹었으면 별거 아니었을 거야.
맞아요, 진짜.
<laughs> 여기서 먹으니까.
이게 밖에서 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파도 맛있어.
<laughs>
어쩜 이렇게 맛있어?
언제나 야생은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단 체력이 없으면 개고생. <laughs>
아, 딱 이렇게 먹고 작업하고 집 가는 길이 헬이에요. 진짜. 그렇게 많대요. 포천금이
진짜 많이 먹어. 뭐 이렇게. 예전에 진짜 와, 난 그때 운동 엄청 많이 몸무게도.
아니면은 와, 그때 운동
그 다들 닭꼬치는 닭을 먹어야지 파 먹으려고 왔다고? <laughs> 파가 제일 맛있어요. 그래도.
파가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어. 신기하다. 아, 너무 잘 먹었다. 아, 너무 잘 먹었다, 진짜.
아유, 폭풍 흡입을 하고 싶었는데 뜨거워서 빨리는 못 먹었네요. 다 먹었네요. 자, 잘 먹었습니다. 박수 3번. <laughs> 아이고. 또 하루가 갔네요. 오늘은 망했습니다. 망했어. 아니, 뭐 이렇게 없어? 오늘 파는 곳마다 잘 안 나와요. 그 영상도 못 찍었어요.
찍을 좀 나오는데 찾다가 못 찾아가지고 아예 찍지도 못했어요. 아, 이럴 수가 있나요? 이럴 수가? 많이 힘드네요 오늘. 오늘은 그래도 대신에 즐거운 식사 시간이 있었으니까. 아참, 요거 틈새 긁기, 요것도 지존꽃미남님 표 틈새 긁기입니다. 요걸로 열심히 했지만 에헤, 오늘은 뭐가 좀 안 되네요. 그래서 그냥 접었어요. 어차피 이제 이게 해도 이제 지어가고 절로 넘어갈라 그래요. 이제 얼른 집에 가서 설이니까 가족들하고 지내야죠. 오늘 금뚝배기님도 <laughs> 많이 힘들대요. 아니, 새벽부터 와가지고 힘들만도 하죠 뭐. 자, 다음에는 대박 사금 캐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짜잔! 끝난 줄 알았쥬? 설 연휴가 끝났어요. 2021년은 운수 대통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자, 뿅!